길이 상당히 위험하네요. 야, 좀 미끄러워서 어떡하나. 아이고야, 참. 저 삐그덕하면 저 절벽인데 나도 짐이 많아서 어설프게 손잡으려다, 어! 아, 정말 위험한 길이네. 아이고, 세상에. 위험한 길이야, 위험한 길. 자, 이 위험한 토끼길을 저도 여기 올라오면서 벌벌벌벌 매면서 지금 올라왔는데 지금도 저 미끄러지는 소리가 났거든요, 어르신. 같이 모시고 올라가면서 사실 걱정이 많습니다, 제가. 이게 저도 등에 짐이 지금 무거워서. 그 어르신께서 손잡고 가는 게 더 위험하니까 내가 가겠다 지금 이러시는데, 이게 경사진 길이라서 이게 발에 흙이 이렇게 밟히면 좀 괜찮은데, 아이고야, 세상 천지에 이런 험한데 사시는 93세 옹. 아이고야, 이거 보세요. 지금 어르신 발이 쭉쭉 미끄러져요. 여기는 햇빛이 비치니까 그래도 좀 흙이 드러났네. 아, 여기 다행히 눈이 없네. 아이고, 참, 이 절벽 옆을 이렇게, 야, 올 때마다 나는 이 위험한 느낌이 들어 아주.
이렇게 또 왔다 가면 그렇지. 이걸 못한데.
아, 수십 길 절벽. 맞아요. 저희들이 꼭쟁이로 파가지고 그래도 이나마 좀 좋아진 거야. 여기 지금 이렇게 이렇게 보인 데가 저희들이 작년인가 저작년인가 저기 떨어지면 죽어. 여기는. 저 우리 포항에 해열님하고 그때 저 적토마 아우님이신가? 그때 그렇게 해서 같이
지난번에 안 따고 그 무슨
하신 곳곳이 지뢰밭이 이거 보세요, 이게 여러분. 아이고야. 이 후덜덜 오금이 저린다 하는 게 바로 여기 만약에 그러면 저 깨골차에 가서 찾아야 돼.
죽어.
<laughs>
이게 나이만 일년 나이 없거든.
그렇죠.
바깥으로 계속 간다니까. 바다 저부터 저부터가 난 저도 동대 이건 동대.
아이, 다행히 어르신 집에 올라오신 날 날씨가 아주 화사하네. 화사해. 아이, 다행이야. 아, 오늘 일이 잘 풀리네. 잘 풀려. 웬 구세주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어르신 일을 이렇게 아주 많이 도와주시고, 야, 아주 어르신도 말씀하시지만 오늘 땡 잡으세요. 땡. 땡 중에서도 장땡.
이게 후리라고.
야?
백명 후리라고.
그게 뭐 하는 거예요?
그것도 난 뭐지 무서운.
아, 그 나물이에요?
예.
아이고, 오늘 웬 갑자기 젊은 구세주가 나타나가지고, 구세주라 그러면 좀, 뭐 그렇지만은, 아, 눈이 많이 왔더니 다 녹았네. 아이고. 에이, 여기가 아주 멋진 구간인데. 참, 자연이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부러져 있으면 부러진 대로 그냥 그대로 감수하시면서 사시는 저 산 할배의 그 어떤, 아이고. 자, 아까 제가 올라가다가 그런 말씀 드렸는데, 짐을 진 저널거니 짐 벗어 나를 주오, 늙는 것도 서러워라 크던 짐을 조차 지실까. 이런 걸 내가 하늘은 파랗고 강물은 푸르고.
자, 입춘 지난 산길에는 산죽 사이로 제법 따뜻해진 바람이 이렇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자, 노인께서는 맨몸으로 다니시기에도 힘든 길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얀 눈길을 머리 하얀 노인이 한쪽에 지팡이에 의지해서 저 노구에 저 소주 대병을 4병을 짊어지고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가능한 일이겠는가? 나원 90세, 나 90이 아니라 80 얼마면 돼도 그때까지 살지 안 살지도 몰라도 내 비몸땡이도. 야, 어르신 여기 똥이 있는데 이거 너구리 똥이에요. 이거 이게
뭐 개고또 이게.
개갈가지? 개갈가지. 여러분 이게 개갈가지 똥이라고. 개갈가지. 개갈가지. 이게 개갈가지 등. 아이고, 아이고, 수시로 미끄러지네. 수시로 미끄러지. 이번에 가셔서 맛있는 거 많이 잡숫어요. 술도 많이 드시고.
뭐 뭐라 이거 재미가 좋나?
아이고, 참 저 고마워서 어떡해.
제가 한잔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아이고 참. 와,
저 이거 뭐라요? 여기서 올라가면 잘
저 위에 앉아 계신 분이 오늘의 그 고마운 분이십니다, 여러분. 야, 아니, 근데 어떻게 이 먼 길을 이렇게 좋은 일을. 아, 얼굴도 잘생기고 진짜 멋지네.
어린이? 아버지 아버지 불러도 대답이 없더라고요.
어디 나가 15일 만에 올라오시는 거예요.
예, 그러세요.
다리 아파가지고 병원 치료받고 가는.
자, 이 젊고 잘생기신 분이 오늘 그 정말 어르신의 은인이십니다, 여러분. 다리 좀 봐봐. 아이고, 운동을 하셔가지고 전문적으로 산을 타시는 분이시네. 다리가 막 탱탱하시네 아주. 옷도 이게 굉장히 산악용 따시고 각반도 제대로 하셨네 이거는.
아니, 좋은 사람 좀
난 멧돼지가 자꾸 오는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내려놓고 나무로 도망갈까 이러고 있었는데 어르신 땡 잡았어요. 땡 땡.
땡겨봤다.
근데 어르신 것도 꽤 무겁던데 가방.
소주 대병이 네 병이하고 따지면은.
그래요? <laughs>
그 저도 여기 보시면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얼마나 많은가. 그 두 개를 질라니까 안 돼.
이건 한 두 배, 거의 두 배.
그 이제 제 생각에는 여기까지 올려다 놓고 다시 갖다 드리려고 이랬지.
이거 조금 것 같은데. <laughs> 예, 예. 그러죠.
소주 한잔 하러 가시면 안 돼.
아니, 아니요. 저 청주 사람인데.
청주?
예, 예. 어제 새벽에서 자고 아침에 여기 올라온 거예요.
우와.
정신은 없는데, 뭐, 서울 땅이야, 저게.
아이고.
예, 청주에서 왔어요.
야, 청주 사람들 잘생겼네.
정신 서울 땅인데, 경기도 땅인데.
근데 우리 젊고 잘생긴 사람이 원래 몇이에요, 나이가?
올해 이제 49 됐어요.
아, 좋을 때다. 좋을 때야. 자, 우리 진짜 고맙습니다.
네.
아이고, 어르신 악수 한번 해주세요, 악수.
<laughs> 예.
저 고맙습니다.
어르신 건강하세요. 예.
진짜 이런 행운이 다 있네. 자, 사실 이 앞에 잘생긴 분이 아니면요, 제가 개고생할 뻔했어요. 올라갔다가 전에도 어르신 짐을 제가 중간에서 받아지고 올라갔거든요.
사고인도 갑자기 봐야지, 내가 혼자 못 뛰어.
그러니까, 아이고, 참.
나도 내가 키우고 다니까 선생님 만나가지고 저까지 아니, 저 할머니 갈 때도 참 좋아하는데.
야, 오늘 정말 행운스럽네. 아이고. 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자, 예, 저 앞에 계신 분이 오늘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야, 야.
건강하세요.
아니, 저, 선생님 한 가지 여쭤볼게요.
자주만 찾아세요. 예.
예.
어르신 보러 오신 거예요? 아니면 버섯도 따고 어르신도 보고?
버섯 따러 왔지, 버섯. 예, 약초꾼들 여기 또 엄청 몰리고 있는데.
아니, 그거 몰라. 어차피 아니래도 여기 온다니까, 이게.
<laughs> 아니, 여기 원래 어르신 옛날에 TV 나오는 걸 보고 언제가 한번 와봐야 돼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르신 말씀 많이 온대요. 꽁도 잡고 매도 따고, 매도 잡고.
예, 이것도 버섯 딸 겸 해가지고 어르신 얼굴 좀 볼 겸.
아유. 예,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네.
예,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사장님. 자, 저분이 이까지 일부러 거의 다 내려가셨다가 일부러 저 어르신 짐을 받아지고, 와, 뒷모습이 넘넘합니다, 여러분. 아, 멋진 사람이 많아요, 요즘에.
그게 전부 이 출연자가 하기 때문에 정도 못 사는 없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전부 이 작은 출연자가 세상 사람을 알려주고 다 하는 거야.
어르신 모르면 간첩이요, 간첩.
어제도 광원대
그 북한의 김정은이도 어르신 알지 몰라요.
어디?
안녕히 가세요. 야, 조심해서 가요.
굉장히 알고 하지.
자, 가십시다, 어르신. 내가 먼저 갈까요? 아, 어르신 먼저 한번 앞에 가봐요. 아, 어르신이 오늘 한결 가볍습니다, 이제. 아이고, 참.
요 아무것도 못하니까.
아니, 말이 그렇지, 소주 대병 4병을. 그러니까 4병이라는 게 4병 택을 지금 짊어지고 가셔야 되는데.
내면 그
자, 그 4병이면 여러분 제가 볼 때는요, 아무리 안 돼도 10kg가 넘어요.
뭐 이런 깔끔한 거
와, 저 양반 대단하네. 후닥닥 하고 올라가더니 내려오네.
가서 저때를 같이
아, 참. 사람이 진짜 참 속된 말로 죽으란 법이 없어요. 아이고.
산만 때나 이런 건 산에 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갈고대라고 그 나한테 거기 약속더라고요.
아, 참. 그 아까 내가 무슨 뭐, 저기 두 번째 얘기하지만 짐을 진 저널거니 짐 벗어 나를 주고 요랬더니, 아, 누군가가 다 그걸 들었는지, 예, 뻐스럭 뻐스럭 하고 내려오더니 멜럼 받아치고 굴피지까지, 아, 갖다 놓고 왔어요. 이야, 참 훌륭한 사람이네. 훌륭한 사람이야. 아, 또 이런 일도 다 있네. 아, 오늘 이야기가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여러분. 흥미진진해요. 자, 어르신이 평상시에 넘들한테 이렇게 해대는 일을 안 하고 그래서 아마 복이 많으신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어갑니다, 여러분. 아, 진짜 짐 벗어 나를 주어가 진짜 돼버렸네. 진짜 짐 벗어 나를 주어가 돼버렸어. 아이고, 옛날에 이걸 갈지자라 그러는데, 갈지자 토끼길을 고령의 어르신께서 더 힘들게 올라가셨어야 되는데, 예, 젊은 분이 그 뭐 취미로 버섯도 있는지 살펴보고 산 구경도 하고 등산도 하고 이런 목적으로 오셨다가, 아이고, 참 멋진 사람이 많네. 그죠, 어르신? 좋은 사람들이 많아요.
나는
야. 근데 이제 말하자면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뭐 어르신 집에 놀러 가지 말라 그랬잖아요, 누가. 그 저런 사람들도 오지 말아야 돼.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거는. 아니, 어르신 집에 누가 오든지 말든지 어르신이 오지 말라 그러는 건 되는데. 그렇잖아요. 나 저 귀찮으니까 아무도 오지 마라 그러면 그거야 뭐 당연히 안 오지만, 아, 어르신이 저 외롭고 쓸쓸하고 근데 와 말동무도 해주고 그러면 좋지. 그 막 씹어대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주.
제가 안 줍니다.
그 내가 늘 하는 말이 어르신이 오지 말라 그러면 안 와야 되는데, 또 어르신도 뭐 나쁜 사람이야 물론 싫지만은 좋은 사람들은 안 싫어하시잖아요.
나쁜 사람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 사람 같이 정상상 다 오면 저희는 지금 먹고 그러는데.
그것도 할아버지한테 오면 다 좋은 사람들이야.
그래, 그런 사람 내가 반찬이 많이 사요.
자, 이제 조금만 더 힘을 내시면 이제 됩니다, 여러분. 아이고, 사실은 어르신이 오늘 저기 땡 잡은 게 아니고 어쩌면 내가 땡 잡은 거야, 내가. 왜냐, 내가 중간에 받아주고 가야 되거든. 자, 어르신은 산에 사는 요령인 것 같습니다. 이게 한쪽으로 이렇게 몸을 이렇게 의지하고 지팡이에 의지하면 넘어져도 산으로 넘어지거든요, 이게.
그래서 몇 번 그게 안 됐어.
이것도 삶의 지혜가 아닐까. 아이고. 자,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여러분.
나도 그래도 내 사람은 이렇게 그래 생각하고 저서 오면 숨차가지고 저 매일 그것도 이거 몰라요.
아이고. 그러니까.
나도 오늘 때 오는 이스나 여기 전부 다
맞아. 아, 근데 이 오동나무는 뭐 어떻게 이렇게 크지?
해야지.
이거 100년, 100년, 한 50년, 60년 됐을 것 같은데.
이 박정희 때도 그때 이게 뭐 이집 같아 그냥 밭도 다 해먹거든요.
박정희 때 심은 거예요?
일본.
아, 이게 밭자리구나.
밭인데 이다 오늘 저절로 가지고 크게 하고 이 아람들이야.
아.
뭐.
그때 어르신 제가 여쭤볼 게 있는데, 그때 그 독가촌 소개령 할 때 한 집에 4,000원씩 줬어요?
예.
40만 원씩 줬어요?
뭐 저 이런 비를 사주면 좋죠.
40만 원이죠.
예.
그 누가 4,000원이라 했던데 그건 틀린 말이야. 내가 듣기로 40만 원이었어.
사주만 그때 사주만 지금 액수가 4천만 원이지요.
그렇죠.
그때 사주면 아무 집에 좀 사요.
그렇죠.
그래서 요새는 그 사주만 지금 못 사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집 동네 큰 데로 내려가라 이런 얘기야, 그게. 집 사가지고.
그런데 그때도 여기 자기 동네 그 사람들 간테 반밖에 안 줘.
아,
20만 밖에 안 줍니다.
20만 원.
그 여름도 산도 사는 원도 가나 이제 딴 뭐데 면에 가면 여 사는 사람은 집산 반밖에 안 줬어요.
아,
그래가지고 그 사람 바다가 물이 닦았어.
아.